자, 마가복음 5장을 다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5장 37절입니다. 자, 37절에 보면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는 아무도 따라옴을 허치 아니하시고, 그 다음에 누가복음 8장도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8장 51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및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하지 아니하시니라. 제한시키는 주님이십니다. 아무에게도 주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허락하신 사람은 복이 있다라는 거죠. 주님은 제한 조건을 두시는 분이신데 주님이 하시는 일을 모든 사람들에게 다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주님은 스스로 감추시는 분이시고 보일 사람에게만 보여주시는 거죠. 이사야 45장 15절에 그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을 가리켜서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에게나 자신과 자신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지 않습니다. 자, 구원받는 사람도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내 주시지 않습니까? 회개와 신앙을 가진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제한시키는 겁니다. 세상의 지혜로 복음을 깨닫는 것이 아니죠. 세상의 지혜로 말씀을 듣다 보면 아이고 재밌다. 그리고 좀 어떤 사람들이 봤을 때에는 아이고 이거 좀 너무 유치한 거 아니냐. 자기 지혜로 하나님의 복음을 깨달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 감추시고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즉 순수하게 말씀을 받아들여야지만이 구원을 받는 거죠. 너희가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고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사람, 진리를 간절히 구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제한을 두시는 분이시죠. 또 구원받은 후에도 간절히 주님을 따르는 자에게 주님의 뜻을 보여주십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여러 번 나타나신 하나님이 롯에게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500명의 제자들보다 70명의 제자들에게 더 많은 것을 주님께서는 보여주셨고, 그 중에 12 제자들은 더 많은 것을 보았고, 또 그 중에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더 많은 것을 보았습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것의 한계를 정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 주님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따르는 자에게 더 많은 것을 보여주십니다. 대면대면하는 사람, 대충대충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에게는 감추신다라는 거죠. 자, 성도에게도 분량의 정도에 따라서 고난의 한계를 정해주십니다. 욥 같은 경우에는 욥 있지 않습니까? 욥은 한계가 없었던 것 같아요. 고난의 한계. 끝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하루아침에 10명의 자식과 모든 재산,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짐승들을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만한 분량이 되었기 때문에 거기까지 고난을 허락하셨던 겁니다. 위기 속에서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을 알았던 거죠. 그러니까 마귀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와 같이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아주 없느니라. 욥처럼 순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욥이 그랬지 않습니까? 주시는 자도 하나님이요 취하신 자도 하나님이라고. 내게 없다고. 다 하나님 거였다고. 자식도 내게 아니고 하나님 거였다고. 자기 소유가 아니었다라는 것을 늘 인식을 하면서 살았던 겁니다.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요 취하신 분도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야 된다. 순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정직합니다. 정말 순수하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남달랐던 겁니다. 그래서 욥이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러니까 고난의 한계, 믿음의 분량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고난을 받으면 어쩔 줄을 몰라해요. 현재 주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 다 주님께서 주시는 건데도 불구하고 내 것처럼 소유하고 있다가 뭔가 조금이라도 피해를 보고 손해를 본다 그러면 주님을 원망하고 주님을 떠나려고 그러고 교제를 회피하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추시는 것 같습니다.